옥태영과 송서인의 결혼, 그리고 새로운 시작. 어느덧 시간이 흘러 옥태영과 송서인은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그들의 첫 아들인 만석이도 총명한 아이로 잘 자랍니다. 만석이는 엄마 옥태영과 아빠 송서인을 닮아 총명하고 예의 바른 아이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옥태영은 사랑스러운 아들의 성장을 보며 행복해했지만 여전히 외지부 일을 수행해야 하는 현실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그곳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는 거야? 만석이가 물었습니다. 옥태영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오늘은 내 고향 근처로 가야 한단다. 하지만 걱정 마라. 내가 돌아오면 너와 함께 많이 놀아줄게. 송서인은 아들 만석이의 손을 꼭 잡으며 옥태영의 일에 대한 걱정을 내비쳤습니다. 그래도 너무 멀리 가지 말아요. 우리 만석이가 많이 그리워할 테니까. 송서인은 옥태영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일이 끝나면 바로 돌아올게요. 옥태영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궁중과 지방의 문제를 조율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행복해합니다. 사람들은 옥태영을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가 다루는 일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지만 그의 능력은 모든 사람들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그는 어느 곳에서든 실력을 발휘하며 세상의 흐름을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송서인의 새로운 길, 전기수로서의 삶. 송서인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길은 바로 전기수였습니다. 그는 이야기를 전하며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싶었고, 이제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 믿었습니다. 나는 이 시대의 이야기를 남기고 싶어요. 사람들이 듣고 배우며 삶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는 청수현에서 자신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 속에는 언제나 옥태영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기억된다면 영원히 살아남습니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기록할 겁니다. 그는 점점 유명해졌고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한씨 부인의 방문과 재산 상속. 어느 날 오랫동안 소식이 없던 한씨 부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넘겨주겠다고 말했습니다. 만석이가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을 믿는다. 이 재산을 맡아 좋은 일에 쓰도록 하거라. 한씨 부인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던 것을 전하고 떠났습니다. 그 순간 만석은 다짐했습니다. 할머니께서 준 이 재산을 나만의 것이 아닌 모두를 위한 것으로 만들겠어요. 그의 결심은 단단했고 그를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김소혜의 관비 생활. 김소혜는 이제 과거의 권력을 잃고 관비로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박준기의 아이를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내 아이만큼은 나처럼 살게 하지 않을 거예요. 비록 그녀는 더 이상 권력을 누릴 수 없었지만 그녀는 아이를 위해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제 내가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그녀는 과거를 되돌아보며 자신의 선택을 반성하고 새로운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막심이와 도끼의 행복한 결혼 생활. 막심이와 도끼는 오랜 시간 서로를 지켜보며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부부가 되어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내가 겪었던 모든 아픔을 내가 보상해 줄 순 없지만 남은 삶을 너와 함께하고 싶어요. 막심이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우리 가족을 함께 만들어가자. 그리고 얼마 후 막심이는 아이를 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행복은 이제 더욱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성도겸의 승진과 참일령의 삶. 성도겸은 계속해서 승진하며 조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선의 정의를 세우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나는 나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할 뿐이에요. 백성을 위한 정의를 실현하겠습니다. 그의 곁에는 언제나 참일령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가는 길이 쉽지 않을 걸 알지만 나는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그들의 사랑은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고 함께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청수원의 성장과 번영. 청수원은 점점 번창하며 이제는 조선의 중요한 알로에 농업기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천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의 노력으로 세상이 변하고 있어요. 노예로 태어났던 사람들이 이제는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며 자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결실을 맺으며 청수원은 계속 성장했습니다. 만석이의 과거 급제와 새로운 시작. 만석이는 어릴 적부터 부모의 가르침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과거 시험에서 급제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겠습니다. 조선을 위해 올바른 길을 걷겠습니다. 그의 합격 소식에 마을은 축제 분위기로 들떴습니다. 이 아이가 우리가 지켜낸 세상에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길 바란다. 우리는 이제 우리의 아들이 살아갈 길을 응원할 것입니다. 그렇게 만석이는 부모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 되었습니다. 송서인이 완성한 옥씨부인전. 송서인은 평생을 걸쳐 옥태영의 삶을 기록했고 마침내 옥씨부인전이라는 책을 완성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에요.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이자 앞으로 살아갈 이들을 위한 길잡이에요. 그 책은 훗날 조선의 역사로 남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평온한 미래. 모든 인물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을 찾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그들이 만들어낸 세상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클릭을 부탁드립니다.